통도 커라. 대빵 예쁘다. 언니 이거 다 언니 거예요? 나, 나 한 개만 줘. 만지지 뭘 만져요? 이게 얼마짜린데? 아니, 이 정도면 못해도 자동차 한 대 값일 텐데 자그마치 다섯 세트. 어. 내가 이러고 있을게, 만지지 마요. 어, 나요, 만지지 마요. 다람둥이 아들 보니까 대빵 좋네. 결혼할 때마다 바리스만이 생기고. 근데 여자.
안녕하십니까. 정우영 인사드립니다. 두 팀이 또 만났습니다. 라이벌 매치인 만큼 어느 팀이 이길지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해설의 민훈기 해설위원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양팀 모두 꼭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사소한 거 하나에도 승부가 갈릴 수 있습니다. 선수들이 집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일 루에 어, 주자 아웃! 홈으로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광활한 수비 범위, 강한 어깨, 뛰어난 손목 힘을 가지고 있으며 주루 센스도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어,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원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외야 쪽 깊숙이 갑니다. 이 타구, 이 타구 담장 밖을 넘어갑니다. 홈런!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원 나싱. 이 구째 잘 맞았습니다. 좌측 방향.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번 이닝 실점을 하며 공수교대를 준비합니다.
자, 이제는 뭐 타자들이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공수 주를 두루 갖춘 five-tool 플레이어인데요. 아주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내는 선수입니다.
우중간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수비수 커트맨에게 연결합니다. 무사 주자 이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타격의 달인이었습니다. 장효조가 치지 않으면 볼이란 소리가 나올 정도로 뛰어난
무사 주자 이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타격의 달인이었습니다. 장효조가 치지 않으면 볼이란 소리가 나올 정도로 뛰어난 주루 타자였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큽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가장 필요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원 나싱 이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 투 나싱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일 루 아웃 아웃. 일 사 주자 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좌중간 향해서 높이 떠갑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수비수 커트맨에게 연결. 주자 홈으로 경기는 다시 원점.
이번 점수는 굉장히 중요한 점수입니다.
일 구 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타자의 타이
원 나싱 이 구 스트라이크. 좋은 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유격수 강습. 유격수 옆을 빠지는 안타가 됩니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가볍게 득점 성공.
이번 점수는 굉장히 중요한 점수입니다.
대타가 들어섭니다.
아주 좋
주자를 묶어둡니다. 투수 일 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원볼 이 구 던집니다.
난 절대.